네, 언론인 여러분, 세종시당 위원장 이준배입니다. 오늘 한동훈 대표께서 어제 저희 세종의 비극을 제가 중앙에 올라가서 말씀을 드렸고, 흔쾌히 오늘 우리 이 자리에 최민호 시장님과 7분의 시의원을 위해서 저희 보궐선거 중에도 불구하고 불려주셨습니다. 가시면서 당부하신 말씀이 떳떳하고 당당하게 시민을 위한 길이기 때문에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서달라라는 말씀을 하셨고, 오늘 시의원들이 그런 모습들을 시민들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국민의 도시입니다. 어마어마한 국민의 세금이, 막대한 세금이 투입돼서 투자돼서 지금도 만들어져 가고 있는 도시입니다. 이 도시가 완성될 때까지 시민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정치인의 도리이고 시장으로서의 시정을 책임지는 한 사람으로서 역할에 모든 것들을 걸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정치적으로 선거에 앞장서서 앞서서 이런 일을 한다고 폄훼하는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그 공천이 무서워서 그 뒤에 숨어서 권력자가 그것을 요구하고 그것을 원한다고 해서 시민을 저버리고 하는 이 행동에 저희들은 분노를.
예, 언론인 여러분.
경제성이 부족하다, 시급성이 부족하다, 시장의 치적 쌓기라서 안 된다는 이런 애매모호한 태도로 국제정원박람회와 기축제를 반대하는 무책임한 형태를 당장 멈춰 주십시오. 중앙정부로부터 조직과 국비를 승인받아 보면 박람회 예산을 통제쓰겠다던 당초의 약속은 어디로 간 것입니까?
안녕하십니까, 홍나영 의원입니다. 세종시는 세수가 부족해서 정주 여건을 위하려면 이렇게 관광 기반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요번에 국제도시 박람회를 정부에서도 승인을 했는데 우리 시의회가 그거를 인정 안 하고 이렇게 백지화시키는 거는 우리 세종시의 미래를 열쇠를 빼앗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의 미래를 위해서, 정주 여건을 위해서 국제도시 박람회는 꼭 우리 세종시가 사수해야 되고 꼭 국제정원 박람회를 통해서 세종시의 공실 등 모든 것을 경제를 살려서 미래의 먹거리를 마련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이 우리 국민의힘 존경하는 모든 시의원님께 우리 같이 이렇게 공동으로 오늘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저희를 응원해 주신 세종시 시의원들과 또 우리 국민 여러분께, 정말 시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최민호 시장님 힘내세요. 저희가 있습니다.
너무나 비장합니다. 정치 이렇게 해야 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정치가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국정을 다루는 국회에서도 그리고 이 지방 자치단체인 세종시에서도 이렇게 대립과 또 이렇게 감정으로 언제까지 국정을 이끌어가고 언제까지 시정을 처리해야 되는 것인지 답답합니다.